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렌즈 추천 영상인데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즐겨 착용하는 렌즈들과 여름 뮤트 분들은 물론 직경 작은 티 많이 안 나는 렌즈들 좋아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렌즈들을 가져왔는데요. 사실 그런 렌즈를 찾기 좀 쉽지 않거든요. 자연스럽고 튀지 않아야 하는데 그레이 렌즈들은 또 톤은 조금 밝아져야 되는데 차분하게 채도는 또 싹 빠져야 되고 그런 거. 그래서 내가 열심히 서치한 이 렌즈들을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추구하는 렌즈들은 저는 흰자가 많이 보이는 눈은 아니라서 직경 작은 렌즈를 좋아하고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게 추구미라서 튀지 않는 청순한 그래픽의 렌즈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레이 렌즈도 너무 밝으면 안 되고 너무 튀지도 않아야 되고 푸른기는 싹 빠지면서 눈동자만 약간 하이라이트만 초롱하게 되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착용하기 좋은 데일리로 너무 좋은 렌즈들부터 푸른기 없는 은은 청순 그레이 렌즈, 그리고 고급스러운 눈빛을 만들어주는 렌즈까지 다양한 매력들의 렌즈를 하나씩 소개해드려보겠습니다. 렌시스 블리스 브라운. 제 컬러 렌즈 입문템일 정도로 정말 자연스러운 렌즈인데요. 그래픽 직경은 13.2mm로 생각보다 큰데 하실 수 있지만 테두리가 또렷하지 않아서 정말 자연스럽게 눈동자만 커지는 렌즈예요. 붉은기 없는 브라운 컬러가 눈동자에 스며들듯 발색되는데 커지는 circling이라 렌즈를 꼈다는 느낌보다는 원래 내 눈동자가 은은하게 커지는 것처럼 보여요. 렌즈 정말 안 낀 것 같죠? 저는 이 렌즈를 투명 메이크업이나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했을 때 꼭 사용해주는데요. 정말 데일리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정말 자연스러운 렌즈랍니다. 아, 나는 렌즈가 안 어울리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절망하고 있던 시기에 만난 제 렌즈 입문템인데요. 이거는 제가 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쓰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고 렌즈를 낀 거야 안 낀 거야 싶을 정도로 진짜 자연스럽고 내 눈동자에서 동공만 약간 확장해주는 느낌. 그리고 눈도 굉장히 편안해서 장시간 착용하셔도 눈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오늘 좀 연한 메이크업 했다 또는 쌩얼이다 그럴 때 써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렌즈입니다. 렌시스 마리나 초코 13.2mm로 블리스 브라운과 같아요. 하지만 테두리가 또렷해서 블리스 브라운보다는 조금 더 선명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사용해주고 있어요. 초코 렌즈지만 붉은빛 없는 부드러운 애쉬 초코 컬러라 차분한 분위기를 내줄 수 있고 수채화처럼 은은하게 퍼지는 디자인이라 사슴 같은 눈망울을 만들어줘요. 동공이 자연스럽게 커짐과 동시에 똘망똘망한 느낌을 주는 렌즈라서 학생분들은 물론 선명한 인상을 줘야 하는 면접 렌즈로도 추천드려요. 이 렌즈는 테두리가 좀 또렷하다 보니까 확실히 블리스 브라운보다는 조금 더 눈동자가 또렷해지는 느낌이 있고 조금 더 초롱초롱해지는?
그리고 테두리가 있다 보니까 눈동자가 조금 더 깊어 보이는 느낌도 있긴 해요. 근데 나는 직경 12.9mm인 것도 좀 크게 느껴진다 그러신 분들은 블리스 브라운을 조금 더 추천드리긴 해요. 근데 좀 이렇게 똘망똘망 또렷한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저는 완전 차분 고급 은은 그런 메이크업보다는 좀 라이트한 거, 좀 더 또렷한 이목구비 가져가야 할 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레이 렌즈로 넘어가 볼 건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렌즈는 렌즈미의 판데이아 그레이입니다. 렌즈미의 작은 직경 라인 중 하나예요. 푸른빛 없이 은은한 맑은 그레이 컬러가 특징인데 정말 채도 한 방울 없는 그레이 서클 라인 안쪽으로 브라운 그래픽이 있어서 내 눈동자와 그레이 컬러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해줘요. 나 그레이 하는 느낌이 아니라서 너무 예쁘고 눈동자가 밝아지는데 은은하고 차분하고 눈빛을 몽환적으로 신비롭게 만들어줘요. 근데 자연스러워. 저와 같은 여름 뮤트이신 분들께 특히 강추하고 싶은 렌즈입니다. Circling이 그레이인데 그 직전에 브라운 컬러가 한 단계 있어서 제 눈동자랑 그레이 컬러랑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게, 그리고 직경이 굉장히 작다 보니까 눈동자가 커지는 느낌이 나는데 뭔가 초롱초롱해지고 깊어지는 느낌. 너무 예쁘죠? 직경 큰 렌즈 안 좋아하시고 좀 티 안 나는 렌즈, 그리고 분위기는 고급진 거 좋아하시는 여름 뮤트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오렌즈 샤인터치 밀키 그레이, 그래픽 직경은 12.7mm입니다. 이름 그대로 우유를 한 방울 섞은 듯 부드러운 애쉬 그레이 컬러예요. 컬러가 너무 예쁘죠? 부드러운 밀키 컬러가 눈동자를 자연스럽게 tone up 시켜주고 얇은 서클 라인이 더해져서 눈동자를 한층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판데이아보다는 조금 티가 나는 편인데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나는 아주 말랑말랑한 청순 눈동자를 만들고 싶다 할 때 써주면 아주 예쁜 렌즈예요. 이 렌즈는 아무래도 그 밀키함 한 방울이 있어서 아예 티가 안 나는 느낌은 아니고 자연스럽기는 판데이아 그레이가 더 자연스럽습니다. 좀 청순한 그렁그렁한 느낌? 그렇게 가고 싶다. 그러면 이 렌즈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그레이 렌즈인데 조금은 티났으면 좋겠고, 근데 직경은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근데 초롱초롱함을 가지고 가고 싶다. 그럴 때 써주는 렌즈입니다. 근데 티가 나는 것도 가까이 봐서 그렇지 멀리서 보면은 뭐 렌즈 낀 것 같지도 않아요. 암튼 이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오렌즈 더블 틴트 그레이, 그래픽 직경 12.9mm로 이름과 같이 두 개의 하이라이트가 마주보고 있는 더블 highlighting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저는 렌즈 전체가 다 그레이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데 이 디자인은 두 하이라이트가 포인트로만 있어서 눈동자는 한 톤 밝혀주되 너무 튀진 않아서 좋아해요. 은은하게 동공에 퍼지는 느낌? 얇은 circling이 있어서 또렷함을 주는데 하이라이트가 발랄해서 뭔가 그윽하면서도 약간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동시에 연출해줄 수 있어요. 초롱초롱하게 뭔가 물방울 하나 톡 떨어진 느낌? 그리고 하이라이트 렌즈가 보통 돌아가면 사시 같고 그래서 신경 쓰이기도 하는데 오렌즈 더블 틴트는 렌즈가 돌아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걱정하지 않고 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가 양쪽에 있다 보니까 렌즈가 돌아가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샤인터치 밀키 그레이는 그레이 컬러가 360도로 들어가 있는데 더블 틴트는 그레이 컬러가 사이드에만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동자가 너무 밝아지는 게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샤인터치보다는 더블 틴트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 곧 울 것 같은 이 그렁그렁한 눈동자가 너무 예뻐서 저는 애정해주고 있습니다. 티 많이 안 나고 너무 예쁘죠? 저 진짜 이 렌즈 정말 좋아해요. 하파크리스틴 원앤온리 라이트 그레이. 그래픽 직경 13mm로 앞에 소개해드린 그레이 렌즈들보다는 조금 큰 직경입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제가 이 렌즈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 어두운 서클 라인이라 눈동자를 선명하게 눌러주지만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하이라이트가 한쪽에 들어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렌즈예요. 역시나 채도 빠진 그레이라서 은은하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고 만화에서 눈동자 그릴 때 반짝임 한 방울 넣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밤샌 동태눈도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렌즈입니다. 힙한 메이크업부터 꾸안꾸, 청순, 은은 다 할 수 있는 만능 렌즈예요. 이 원앤온리 라이트 그레이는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 렌즈를 정말 좋아한다는 거를. 앞서 보여드린 그레이 렌즈보다는 조금 티가 나긴 하는데 직경이 엄청 커지는 느낌이 아니고 저희 증명사진 찍으면 눈동자 바로 밑에 조명 들어가서 탁 하이라이트가 생기잖아요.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트라서 눈동자가 굉장히 초롱초롱해지고 약간 힙한 느낌? 그런 메이크업 해줄 때 써주면 굉장히 예쁩니다. 원앤온리가 라이트 그레이 컬러 말고 그냥 그레이도 있는데 저는 라이트 그레이가 조금 더 초롱초롱해지는 느낌이라 예쁘더라고요. 원앤온리 시리즈는 하이라이트가 한쪽에 있는 게 진짜 매력 포인트인데 사실 그렇다 보니까 돌아가는 거를 조금 신경 써줘야 되긴 해요. 너는 내가 무덤까지 데려간다. 마지막으로 조금 다른 분위기의 렌즈를 보여드릴 건데요. 티 안 나는 그레이 좀 질려. 좀 다른 거 없나? 바로 이겁니다. 하파크리스틴 트위드 모브 그레이. 그래픽 직경 13.2mm에 테두리도 있는 편이라 앞에 소개해드린 렌즈들보다는 눈동자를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사이즈예요. 모브 그레이 컬러라 뭔가 차분한 애쉬 핑크 그런 느낌인데 그렇다고 컬러 존재감이 엄청난 건 아니고 눈동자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이라 제가 유일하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채도 있는 렌즈예요. 이름처럼 몽글몽글한 트위드 패턴이 눈동자에 사르르 스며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차분한 모브 그레이 컬러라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줄 수 있고 특별한 날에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 조금 컬러감이 있었으면 좋겠고 근데 그레이 렌즈의 매력은 포기 못한다. 눈빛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착용하면 아주 딱인 렌즈예요. 이게 모브 그레이 컬러지만 뭐랄까 애쉬한 브라운에 모브 한 방울 그런 느낌이라서 저희가 생각하는 그 인위적인 라벤더, 모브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브라운 같은데 조금 더 고급져 그런 느낌? 밝은 그레이 렌즈가 조금 지겹고 오늘 조금 다른 무드를 내보고 싶다, 좀 그렁그렁한 느낌 내보고 싶다 그럴 때 저는 한 번씩 써주고 있습니다. 트위드 크리스틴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렌즈 중에서는 직경이 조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직경 작은 렌즈를 좋아하긴 하지만 조금 더 커도 돼. 그레이 말고 조금 더 오묘한 저 렌즈 뭐지 싶은 그런 렌즈, 그런 매력적인 렌즈를 한번 껴보고 싶어 그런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밝은 그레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렌즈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렌즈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렌즈들이 여러분들의 렌즈 쇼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렌즈는 물론 다음 영상에서 보고 싶은 제품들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